안녕하십니까. 이번 저널 미팅을 맡은 학부연구생 김나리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논문은 Deep Learning Regression Approaches Applied to Estimate Tillering in Tropical Forages Using Mobile Phone Images입니다. 이 논문은 이천이십이 년 Sensors에 게재되었으며 impact factor 삼 점 팔사칠로 Chemistry Analytical 분야에서 육십칠 점 이사 퍼센트로 큐투에 해당됩니다. 다음은 background입니다. 어, 현재 목초지의 상당 부분이 황폐화되어서 이로 인해 가축의 생산성이 낮아진 상태입니다. 이러한 문제가 계속된다면 모든 인구가 식량난에 시달릴 수도 있게 됩니다. 따라서 본 논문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tiller에 집중하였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tiller는 어, 번역을 해보면 새싹이나 어린 나무 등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논문에서는 목초지에서의 생산품을 위한 작물의 작은 단위를 말합니다. Tiller는 아래 그림과 같은 작물들을 말하며 이 tiller들의 재성장이 목초지의 안정성과 생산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고 합니다. 또한 tiller는 자신의 낙엽이 떨어진 후에 최대 팔 일 동안 재성장을 하는데, 따라서 목초지의 생산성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낙엽이 떨어진 칠 일 후에 재성장을 어, 추정해서 생산성을 측정하는 방법이 가장 잘 알려진 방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은 시간과 노동력이 많이 들고 주관적인 판단에 의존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연구의 대략적인 다이어그램입니다. 먼저 데이터를 얻은 후 어, 원본 데이터를 다양한, 다양한 방법으로 전처리한 뒤 어, 여섯 가지의 딥러닝 모델로 훈련시키게 됩니다. 다음은 데이터에 관한 설명입니다. 왼쪽의 그림은 연구를 진행한 지역, 즉 이제 tiller의 사진을 촬영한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 연구에서는 tiller의 종 중에 하나인 guinea grass의 두 가지 부모 개체군에 대한 시험 어, trial 피칠과 피팔을 통해 촬영을 하였습니다. 피칠의 경우에는 똑같은 오전 열 시에 촬영을 하였으나 이제 날짜가 다른 시월, 십이월, 이월로 날짜가 다르게 해서 카메라 두 기종을 가지고 촬영을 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데이터를 어, 촬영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자세한 설명은 나와 있지 않아서 제가 이해한 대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전 열 시에 찍은 것은 다 동일하고 날짜가 다르다는 것은 어, 시월과 십이월, 이월은 각각 계절이 다르기 때문에 태양이 비추는 빛의 양이 달라서 이제 카메라로 촬영을 하였을 때 데이터가 더 다양해진다 라는 이유로 이렇게 어, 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시월 삼십일 날짜를 보시면 카메라 기종 두 개를 가지고 같은 시간, 같은 날짜에 찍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서 또 데이터의 다양성을 어, 확보하였고, 피팔을 보시면 이월 십팔일에 오후 한 시에 촬, 어, 노트 팔로 촬영을 하였는데 피칠에서도 보시면 이월 십팔일에 어, 노트 팔을 통해서 오전 열 시에 촬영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같은 날짜, 같은 기종인데 어, 촬영한 시간이 다른 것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의 다양성을 확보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 내용을 보고 뒤에서는 이제 그러한 차이별로 비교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러한 내용은 없고 그냥 데이터의 다양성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촬영을 했다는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오른쪽의 사진은 앞서 말씀드린 그런 조건들에서 촬영을 하는 모습입니다. 논문에서는 tiller를 촬영하는 높이를 일 점 공오 미터라고 하기는 했으나 이렇게 사람이 항상 어, 핸드폰을 들고 찍으면 높이의 차이는 발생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왼쪽의 그림은 이제 결과적으로 얻어진 사진인데 어, 이렇게 사진을 얻으면 그 전문가에 의해서 재성장 밀도라는 것이 계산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뭐 데이터를 얻어서 전문가에 의해서 계산이 되는 것인데 어, 추후에 딥러닝 모델에서 나온 재성장 예측값과 이제 전문가가 계산한 재성장 밀도를 비교해서 어, 한다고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A를 보면 이제 재성장 밀도가 십 정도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의 경우에는 재성장 밀도가 오십, C의 경우에는 밀도가 백. 어, 그림으로 봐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본 연구에서 사용한 딥러닝 모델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 본 연구에서는 알렉스넷과 레즈넷 십팔, 레즈넷 삼십사, 레즈넷 오십, 레즈넥스트 백일, 다크넷 이렇게 여섯 가지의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Batch size는 다음과 같으며 epoch은 모두 육십오로 같습니다. 어, 모델 하나에 따라서 pre, pre-train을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이제 두 개의 실험으로 나눠져서 총 열두 개의 실험이 있었고, 그리고 딥러닝 모델은 모두 train 데이터 팔십일 퍼센트, validation 구 퍼센트, 테스트 십 퍼센트로 나누어졌으며 모두 동일하게 tenfold cross validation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각 딥러닝 모델에 대해 Mean Absolute Error, Root Mean Square Error, Mean Absolute Percentage Error, 그리고 Correlation에 대한 결과값을 나타낸 표입니다. 어, ResNet 오십, 사전 학습된 ResNet 오십의 경우에는 어, 엠에이이가 가장 낮고 어, 알엠에스이도 가장 낮으며 이제 correlation은 가장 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ResNeXt 백일 사전 학습되는 경우에는 어, 엠에이피이가 가장 적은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제 correlation이 앞서 봤던 ResNet 오십과 동일하게 가장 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 학습되지 않은 ResNeXt 백일의 경우에는 correlation이 앞선 두 모델과 동일하게 가장 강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각 딥러닝 모델별 confusion matrix를 나타낸 결과입니다. 어, 옆에 크게 가지고 온 결과는 이제 ResNet, 사전 학습된 ResNet 오십에 대한 confusion matrix를 가지고 온 것입니다. 어, 실제로 밀도가 칠십일 때 그 밀도를 맞춘, 칠십으로 맞춘 경우가 구십 개이고 그 근처에서 대략적으로 맞춘 개수 또한 구십 개 정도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어, 그러나 실제로 칠십인데 삼십으로 분류한 경우가 하나, 그리고 사십으로 한 개 여섯 개, 그리고 구십으로 한 개 세 개 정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는 모바일 폰으로 촬영을 하여서 열대지방에 있는 목초지의 tiller 재성장 밀도를 추정하였습니다. 어, 이는 딥러닝 모델이 회귀로 작동하도록 조정을 하였고, 휴대폰 이미지를 사, 사용해서 재성장 밀도를 추정했을 때 저희, 어, 이 논문에서 사용한 딥러닝 방법들이 영 점 팔일에서 영 점 팔구 정도의 correlation 값을 가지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논문을 처음 접했을 때 다른 기종의 핸드폰 두 대를 가지고 직접 촬영을 한다는 것이 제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연구와 어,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저희 어, regression을 통해서 이제 추정을, 결과값을 추정하는 것 또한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연구와 내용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서 참고하고 공부하고자 이 논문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